법입니다. 내가 잘나서 내가 된 것은 더더욱 아닙니다.
저도 못 느꼈던 건데 우리 인천연합회 우리 박용렬 연합회장님을 비롯해서 또 지회장님들이 부평지회장님, 연수지회장님, 서구지회장님, 동구지회장님 뭐 많이 이렇게 오셨어요. 너무너무 정말 몸둘 바를 모르고 환송하고요. 아, 또 논의를 했었습니다. 그래서 어, 이낙연 총리께서 총리 되기 전부터 사랑의 쌀 나눔운동본부에 쌀을 최고 많이 지원했고요. 지금까지도 그 기록을 깨는 분이 없는 정도로 쌀을 많이 지원했고, 어, 뭐라 그러냐면 저한테 목사님, 북한에 쌀 돕는 건 물론이지만 거긴 아기를 낳아도 미역국을 못 먹는데 미역도 지원하겠습니다. 그러더라고요. 미역도. 또 송영길 의원은 저한테 우리 여기 고종욱 총재나 많은 우리 예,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또 그분들이 배고파하고 슬퍼할 때 위로해주는 이 사랑 쌀 나눔운동 본부 이, 귀, 이 귀한 사역에 여러분이 함께 하고 계신 데 대해서 같이 여러분을 모시고 작은 성심을 보태고.
아무나 하는 게 아닙니다. 우선 가정이 화목하고 편안할 형태입니다. 제가 오늘 오신 이유는
하나, 둘, 네, 셋. 네, 박수 쳐주세요. 감사합니다.
어, 또 해외 지부 설치 승인의 건, 또 총회에서 위임하는 이사에 위임하는 사항까지 묶어서 원안대로 통과됐음을 선포합니다. 이의 없으시죠? 네.
예산과 해야 할 일들을 이사회와 임원회에 일임하고 이게 저희 목.
얼음을 살라먹고 이글이글 앳된 얼굴 고운해야 솟. 어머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.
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. 그 환난 못하는 당하는 자에게 주님의 왕께서 저 사로잡힌 자 다 구원하시고 참 자유 주셨네. 승리의 노래가 온 성에 들리니 성령이 오셨네. 성령이 오셨네. 성령이 오셨네. 내 주님 보내신 성 한없는 사랑과 그 크신 은혜를 늘 의심하면서 안 믿는 자에게 온 세상 전하세.
박수 쳐주세요.
성령이 오셨네.
싸움터로 나가세. 원수들이 비록 강할지라도 주의 군기 붙잡고 주의 진리 위해 용기 다하여 분발하여 싸우세. 나가세. 나가 나가세.